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2차전지 2기업 포스코홀딩스보다 더 많이 오를 겁니다. 2차전지 종목 중에서 우리가 바닥에서 크게 올라갈 종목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78,200명이고 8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에 8만 명 감사 이벤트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기차, 그 다음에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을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이 자료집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AI, 반도체, 로봇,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들도 많이 찍어드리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차전지 2기업 포스코홀딩스보다 더 많이 오를 겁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2배가량 상승이 나온 상태입니다. 대세는 리튬, 반년새 시총 2배 된 포스코 그룹주입니다. 포스코 그룹이 시가총액이 80조 원대로 전년 말 대비 2배 가까이 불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 못지않게 말도 안 되게 상승이 나온 거죠. 2분기 잠정 실적 부진에도 2차전지 소재 사업으로 눈을 돌리면서 성장 가능성이 주목받은 영향이라고 볼 수 있는 상태고요. 포스코그룹 2차전지 소재 사업 밸류데이를 열고 2차전지 소재 원료 생산 능력을 키워 2030년까지 총 매출액 62조 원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달 말까지만 해도 대략 목표가가 증권사에서 46만 3,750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현재 47만 8,667원까지 평균적인 목표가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홀딩스가 말도 안 되게 좀 우상향 상승 랠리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방금 얘기한 대로 그 중심엔 철강보다는 2차전지 소재에 대한 수혜, 2차전지 소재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오케이, 포스코홀딩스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 알겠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이거죠.
2차전지 소재에 열광하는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왜 이렇게 상승세가 크게 나오냐라고 물어본다 한다면 당연히 그 2차전지 소재가 들어가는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이제 두드러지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뭔 소리냐라고 한다면 사이버 트럭이 이번에 생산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에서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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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던 사이버 트럭이 드디어 생산이 시작했고요. 이미 사전 예약만 150만 대입니다. 과거에 사이버 트럭에 이 공을 하나 던졌다가 창문이 깨지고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갔다가 한참 몇 년을 생산 미루다가 이번에 생산이 되는 픽업 트럭이죠. 테슬라의. 테슬라는 트위터를 통해 기가 텍사스, 그러니까 텍사스에 있는 기가팩토리에서 첫 번째 사이버 트럭이 만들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원래 2021년 말 양산할 계획이었지만 이후 2023년 초로 미뤘다가 다시 같은 해 중반으로 거듭 일정 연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정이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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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드디어 이제 양산이 되게 됐고요. 세계 사이버 트럭 사전 예약은 약 150만 대 규모고 미국 전기차 전문 매체 인사이드 EV 등은 오는 9월쯤 차량 인도를 시작할 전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솔직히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살 건 아니지만 정말 테슬라에서 만든 사이버 트럭은 얼마나 성능이 좋고 얼마나 좋을까 사실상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고, 많은 이 사전 예약을 한 사람들도 3년 안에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트럭은 최대 805km 주행 능력을 갖췄고 출고가는 4,700만 원부터 8천만 원까지 책정이 됩니다. 생각보다 엄청 비싸지 않아요. 그리고 주행 능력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이다 보고 있고요. 드디어 사이버 트럭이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뿐만이냐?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거 사이버 트럭은 대표적인 거고 결국의 핵심은 뭐냐면 글로벌 전기차 경쟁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전기차를 탈 수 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솔린, 내연기관차를 벌리고 전기차로 넘어갈 만한 가치가 있느냐, 이거를 가지고 싸웠습니다. 근데 지금 뭐냐면 넘어갈 가치가 있어요. 근데 넘어가서 내가 지금 어떤 차를 타야 되니, 이 경쟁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공급이 수요를 추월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전기차를 내놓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제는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적은 게 아니라 훨씬 많아졌고요. 그만큼 사람들에 대한 선택권이 넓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거를 좀 사줬으면 해. 그래서 가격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태죠.
전기차 공급이 수요를 추월하면서 구매자를 끌어들이기 위한 자동차 업계의 가격 인하 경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엔 9만 대 이상의 배터리 구동 자동차와 트럭이 매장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누가 팔릴지는 모른다. 왜? 수요를 공급이 추월했기 때문에 사실상 고객의 선택권이 넓어진 겁니다. 그래서 1년 전보다 4배 증가한 수치고요. 불균형한 수급 상황을 고려해 자동차 업체들은 가격을 내리고 인센티브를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한테 오면은 얼마 할인해주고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뭐 이거저거 넣어줄게, 뭐 썬팅 해줄게, 뭐 얘기해주는 거죠. 특히 포드 F150 라이트닝 전기 픽업트럭 가격을 17% 인하했고요. 그 이유는 뭐다? 예, 테슬라가 미친 듯이 가격을 내리고 있죠. 한 20% 가까이. 그래서 우리도 안 내리면 안 되겠는데 해서 경쟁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전기차들끼리 가격 경쟁, 수요 경쟁 미친 듯이 하고 있는 상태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경쟁할 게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 있겠죠. 왜? 사실상 이 전기차 결국에는 그 경쟁이 충전까지 넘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네요. 전기차 경쟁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전기차 점유율을 누가 먹느냐. 근데 그 전기차 점유율을 먹는 사람이 결국엔 전기차 충전소까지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점유율을 먹어야 충전소까지 먹는다. 그래서 전기차 경쟁부터가 지금 매우 심해서 가격 인하하고 서로 간에 심하게 싸우고 있는 거죠. 격전지로 떠오른 130조 전기차 충전기 시장입니다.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지속되면서 오는 2030년 전기차 충전기 설치 시장 규모가 130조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IEA가 미국 IRA 등 전기차의 우호적인 정책을 반영해 추정한 2030년 글로벌 전기차 대수는 2억 3천만 대에 달할 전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억 3천만 대면 엄청난 양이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글로벌 자동차 판매량 가운데 전기차 비중이 7.7%입니다. 그러니까 100대 팔면 한 7대 정도가 전기차다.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이게 한국, 미국이 아니라 글로벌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많이 상용화되지 않은 곳에서도 일단 팔리긴 팔린다. 그래서 다 평균해 보면은 100대 중에 7대다 라는 거고, 전체 등록 차량으로 보면은 2.1%, 100대 중에 2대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어떻게 바뀌냐, 이 변화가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면 이게 너무 적은 거 아닙니까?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는 전기차 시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무조건 가야 돼.
그러면 이게 적을수록 좋은 거예요. 왜? 앞으로 성장할 일밖에, 올라갈 일밖에 없기 때문에 이득이다. 전기차 판매 비중은 향후 급격히 증가해 2025년에는 전체 23%, 그러니까 4분의 1 정도 2025년에 판매 비중이 바뀔 거고요. 2030년에는 36%, 세 대 중에 한 대, 두 대 중에 한 대가 전기차다. 그만큼 전기차 판매 비중이 앞으로 폭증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전기차 충전기 시장이 전기차 판매와 함께 같이 격전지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태인 거죠. 아, 알겠습니다. 전기차 충전 경쟁이 전기차 경쟁에서 연장이 되는구나 라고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가 현대차도 지금 고민 중이에요. 테슬라 충전 방식을 써야 되나? 현대차 테슬라 충전 방식 도입 검토 중입니다. 조만간 결정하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실상 누가 충전기를 가장 많이 깔아놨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테슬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현대차가 테슬라의 방식을 고집하지 않고 미국의 차량을 출시한다? 그럼 사실상 거의 테슬라의 충전기를 못 쓴다는 거는 사람들의 수요를 이끌어내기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충전 방식을 쓰는 게 미국에서는 이 수요를 이끌어내기에 더 좋은 방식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현대자동차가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방식 도입 여부를 조만간 결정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현대차도 고객들의 충전 편의와 북미 시장 점유율 확대 등의 전략적 차원에서 도입할 것이 예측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도입할 것 같다라는 거죠. 장재훈 현대차 사장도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 고객이 원하는 걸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며 테슬라가 좀 도와줘야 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은근히 테슬라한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좀 도와줘. 왜냐면 일단 현대차가 2024년도에 공장이 완공이 되고 25년도에 양산이 된다고 했을 때 지금부터 길어야 2년이에요. 그러니까 2년 안에 뭐 충전기를 만들든가 미국에다 뭘 해야 되는데 쉽지 않죠. 2년이면. 그러니까 일단 솔직히 테슬라 거 쓰는 게 당장은 답이라는 거예요. 너무 촉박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결국엔 테슬라 거를 쓰게 될 것이다. 전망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근데 그 이후에서는 사실상 현대차의 공장 건설 시기도 있지만 포드, 뭐 GM, 그 다음에 리비안, 그 다음에 볼보, 뭐 얘네들은 멍청해가지고 테슬라 거 쓰겠습니까? 아니죠. 아무리 둘러보고 생각해봐도 테슬라만 한 게 없더라 라고 생각하니까 포드, GM, 리비안, 볼보가 쓰는 거죠. 아까 가격 경쟁을 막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래, 충전기만큼은 테슬라 거 쓰자 라고 결정을 한 겁니다.
그 정도로 활용도가 높고 미국에서는 사실상 거부할 수 없는 게 테슬라 충전기다. 알겠습니다. 근데 뭐 테슬라만 충전기에 진심인가요? 라고 한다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LG전자도 전기차 충전 사업에 좀 진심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G전자가 전기차 충전 사업을 키웁니다. 미국의 생산기지도 구축을 하고요. LG전자가 전기차 충전기 신제품 출시에 이어 북미 생산기지를 구축하는 등 미국에서 본격적인 사업이 확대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IRA 때문이겠죠. LG전자는 현재 미국 텍사스주 포트워스, 일리노이주 링컨샤이어 등 사용 가능 부지를 검토 중이며 해외 첫 전기차 충전기 생산기지가 만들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주환 사장은 2030년 매출 100조 원 달성을 목표로 전기차 충전기를 포함한 다양한 신성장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일단 전기차 충전기를 언급했다는 게, 그리고 미국 공장을 짓는다는 게 절대 적은 투자 또는 적은 비중은 아니다. 상당히 높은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G전자 자회사로 편입된 전기차 충전기 전문업체 애플망고를 하이비차저로 이름을 바꾸고 4종의 전기차 충전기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슈퍼차저 느낌이 좀 나죠. 그래서 이 LG전자가 신제품도 공개를 했고 전기차 충전기 좀 진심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아니 LG전자가 전기차 충전기 해가지고 뭐 성공할 만한 좀 가능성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유가 있는 거죠. LG전자가 전기차 충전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 선택한 이유는 LG전자는 올해 안에 일단은 전기차 충전 사업 매출을 1조 원 이상의 규모로 키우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가능할까? 일단 LG전자는 스마트폰, 가전사업을 운영하며 축적한 기술력을 전기차 충전기에 적용해 차별화 가능하죠. 스마트폰도 충전합니다. 가전 다 충전하죠. 뭐 청소기부터 시작해서 싹 다 충전합니다. 그 안에 배터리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충전과 방전 그리고 아니겠지, 배터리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이 축적된 기술이 있는 기업이 LG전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여기서 쌓았던 내용과 보고서를 사실상 이 전기차 충전소에 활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인 거고, LG 이노텍은 차량 제어 장치나 충전기 사이 통신을 제어하는 전기차 충전용 통신 컨트롤러 등 다양한 부품 라인업이 있기 때문에 LG전자 충전소와 분명 시너지가 날 것이다. 그러니까 수직 계열화가 가능한 충전기 안에서도 좀 기대감이 있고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LG전자는 현재 차량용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는, 그쵸, 전세계 2위 LG에너지솔루션과도 협력할 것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LG전자는 LG엔솔이랑도 충전기 관련해서 언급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냥 독고다이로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거저거 연결을 해보면 시너지 날 게 많더라. 그러니까 지금 크게 걱정 안 해도 되지 않겠느냐. 충분히 성장하고 또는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게 더 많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왜 LG가 전기차 충전기를 투자하고 개발하는지 알겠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전기차만큼이나 대부분의 기업들이 뭐다? 전기차 충전소에 좀 진심으로 투자하고 진심으로 고민하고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왜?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전기차를 선택하는데 핵심이거든요. 내가 충전할 데가 있느냐 없느냐. 주유소를 고민해 봅니까? 주유소 어디인지 고민 안 하죠. 왜? 어디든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근데 충전소는 어디든 있어야 되는데 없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많아야 된다. 그래서 충전소의 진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도 바뀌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기차 충전시설 의무화 법안이 개정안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30가구 이상 새 아파트의 전기차 충전시설 의무화입니다. 전기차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아파트 주차장에 충전시설을 충분히 확보하도록 기준을 강화한 개정안을 고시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건물 안에 이 전기차 전용 충전하는 이 자리가 있는 반면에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기둥에다가 전기차 충전기를 박아놨어요. 그래서 전기차 전용 자리가 아님에도 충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기차를 좀 충전할 수 있게끔, 상용할 수 있게끔 점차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 설치 대상을 100세대 이상 공동주택에서 시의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 대상인 30세대 이상으로 대폭 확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100세대가 아니라 30세대만 있어도 전기차 충전소를 설치를 안에 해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전용 주차 구획과 충전시설 설치 기준도 5%에서 7%로 자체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에 대한 입주민 간 갈등을 막고 전기차 이용을 활성화하겠다는 시의 선제적 조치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시에서 자체적으로 전기차 충전 시설을 더 키우고 의무화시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구나. 그 정도로 충전소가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 확인했습니다. 근데 가장 걱정되는 게 있죠. 뭐냐면 최근에 집중호우가 있었고 홍수가 났었어요. 아니 이러면 충전소 또는 충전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물인데 걱정되죠. 이것도 확인해 봤습니다. 장마철 전기차 충전 어떻게 해야 돼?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거는 정말 최악인 5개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내에서는 일단 크게 문제 없어요. 근데 밖에 비 맞는 충전소의 경우 과연 어떨까? 전국 곳곳에 호우경보가 발령된 가운데 5개, 그러니까 밖에 비 맞는 충전소는 과연 감전되는 거 아니야? 걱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물어봤더니 기아, 현대 등에 따르면 전기차는 설계 과정에서 빗물 등 외부 액 유입을 방지하도록 설계되는 등 여러 단계의 감전 예방 시스템이 있다. 그러니까 사실상 5개 전기 주차장을 쓰더라도 걱정 안 해도 된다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전기차는 접속구에 빗물이 빠지게 만든 드레인 홀 등 안정장치가 설계됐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집중호우가 내려도 감전 안 된다. 그리고 이게 법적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걸 꼭 해야 돼, 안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됩니다. 법적으로도 전기차에 필요한 방수 등급이나 전기설비 안전관리 기술 등에 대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보호장치를 필수적으로 설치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5개 장마철 전기 충전소도 위험하거나 걱정을 할 수준은 아닙니다. 얘기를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건 뭐냐? 그러면은 전기차 충전소 관련된 기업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어떤 기업에 관심 가져야 되나요? 첫 번째입니다. 바로 에스트래픽이고요. 테슬라 전기 충전 생태계 확산에 수혜를 받았던 기업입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리비안이 테슬라가 구축한 급속 충전기인 슈퍼차저를 이용하기로 하면서 수혜를 입었던 기업입니다. 에스트래픽은 현대차와 전기차 충전 사업 파트너로 협력 관계를 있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텍입니다. 디스플레이텍은 주유소 전기차 충전기 설치 기준 완화의 수혜를 받았던 기업이고요. 주유소 내 전기차 충전 설비 설치 기준 완화 소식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현대차가 한국 전기차 충전 서비스 지분 38%, 디스플레이텍이 17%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소 급속 성장 전망 수혜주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로 보더라도 에스트래픽입니다. 주가 상승 이후에 눌림목에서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디스플레이텍은 좀 높긴 합니다만 일단은 관심을 조금씩 가져보면은 좋지 않을까. 7,000원 밑으로 깨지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기차 2차전지만큼이나 중요한 게 충전소 저희가 확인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스트래픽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텍 관심 가지겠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전기차, 로봇, 자율주행, AI, 반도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자료집. 이뿐만 아니라 혹시 월가 대가들의 투자 매매법도 좀 정리해서 알려주시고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좀 정리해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각 스마트폰 안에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면 전화번호나 개인정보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해도 됩니다. 할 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무료로 하시면 됩니다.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적지 않으셔도 되고요. 전화 적을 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료로 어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전기차, 그 다음에 AI, 반도체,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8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8만 명 기원 자료집이고요. 쭉 밑에 월가 대가들의 투자법, 그 다음에 AI, 반도체, 전기차, 자율주행, 로봇, UAM 무료로 자료집 다 올려놨으니까 다운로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얼 추천주에서는 7월 19일, 18일, 17일, 14일, 13일, 10일 추천주 무료로 나눠드리고, 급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니까 무료로 확인해 가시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캔서 문샷 관련주 해가지고 왜 올라갔으며 어떤 관련주가 있는지 정리를 다 해서 올려드립니다. 다 무료거든요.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평생 100% 무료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얻어가시고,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구독자 8만 명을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